아, 오토바이 찾으라고?
아니, 고속도로를 달려. 고속도로에 오토바이 많아, 은근.
어, 여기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아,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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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명 타, 타.
자, 두 명 내려, 두 명 내려, 두 명 내려. 한 명 더 내려, 한 명 더 내려.
아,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나 쫓아, 나 쫓아, 나 쫓아, 나 쫓아.
예.
0, 4, 2, 빨리, 빨리.
아, 이거 김은국이요, 이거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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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운전. 이수근은 뭔데 그래?
오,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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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나 좀 멀리 있는데 좀 가까이 와주라.
아야, 우리, 너가 얘 움직이는 순간 꼬여.
<laughs> 병신 같네.
<laughs>
<laughs>
어이씨, 뭐야, 이거.
야, 개멋있다. 너희 개멋있다.
병신, 병신.
야, 자동 운전 안 되냐?
야, 뭐냐,
이거 4명이서 딱 떨어지면 레전드인데.
되게 미션 임파서블 같다, 되게, 너희.
다침? 다침?
됐어, 됐어, 됐어.
다 치고 있어.
다치고 있어. 안 다쳤는데?
아, 뭐야, 안 다쳤는데.
오.
됐어, 다쳤잖아. 다친 거잖아.
후진해야 돼, 이거?
후진하면 후진해야 돼, 후진해야 돼.
오예, 이거. 아, 이쪽 오지 말고 가와.
야, 껴, 아, 아, 새끼야. 앞으로 가.
왜 이쪽으로 와.
자, 이거 내리면 안 됨, 내리면 안 됨, 내리면 안 됨.
아, 아, 아.
어디가, 어디가. 바지락 계속 어디가. 야!
어.
어, 안 돼! 어!
아니,
안 돼!
알려줘.
안 되겠다! 긴급!
간다!
왜 안 내려가? 왜 안 내려가? 왜 안 내려가?
가자!
왜 안 내려가? 왜 안 내려가?
제발.
왜 안 내려가? 왜 안 내려가?
야, 나 뭐야, 나 멈췄는데?
오,
아!
야, 나 방금 절규하는 줄 알았어.
와!
일로 와. 준서야, 아이고, 밥 먹자.
아!
아, 뭐야, 나 바퀴 터졌어.
뭐. 나 탈래, 나 탈래, 나 탈래.
응?
그럼 좀.
안 터졌어. 안 터졌어. 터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게 탔어. 오, 뭐 이렇게 많아?
부순다. 야, 포탑 이동수단이네? 저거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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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존나 빨리 뛰어! <laughs> 저 뭐야.
왜 죽어? 나 왜 죽는 거야, 이거?
야, 너 반대편 가고 있는데? 아, 여기야, 반대편에 있네?
뭐야, 저거 뭐야? 방금 내 앞으로 뭔가 지나갔는데? 내 앞으로 뭐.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걸 피해!
야, 멋있었다, 방금.
와, 이걸 피해!
개지렸다, 방금 전에.
와.
아니, 이 새끼를 죽이면 어떡해요.
왜? <laughs> 어, 뭐야?
실력 떴다.
어, 뭐야, 뭐야, 나 나가졌어.
나이스, 이제 이 CM 됐습니다.
아!
야, 이제 경찰 또, 잠깐만.
<laughs> 다 했는데!
야, 이제 경찰 또, 이제 경찰 또, 잠깐만.
아! 와, 다 했는데!
얘들아, 행동을 조심해.
와, 5,000원, 5,000원 받았네, 태민이 형 5,000원 받았네.
와, 다 했는데, 진짜. 와, 참가비로 200달러 내라는데?
예?
내면 되지. 형 그거 저거 해라서 그래. 경찰 떠서 그래.
아, 초대가 와갖고 안 되네요. 안녕히 계세요.
그 초대가 없는,
야, let's go!
짠.
그래서.
Let's go!
와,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배팅 1,000원씩 내, 배팅 1,000원씩 내.
와, 야!
오.
와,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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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배달의 민족아.
와, 나 민트 초코, 나 배달의 민족, 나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
<laughs> 야, 1인칭으로 하자, 1인칭으로, 1인칭으로.
배달의 민족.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어, 나 1인칭이 안 되는데?
이동면 아, 이거 좀 지나면 돼.
V 눌러.
Let's go, let's go.
시작하고.
왜 내가 맨디야, 근데? 이해가 안 가는데?
와!
<laughs>
<laughs> 지랄았네.
예.
근데 이거 왼쪽에 저거 모형은 뭐야?
뭐. 몰라? 저 차 지금 상태 같은데?
아!
이 새끼가 어디서 심리전을.
어, 뭐야, 야, 뭐 들이박으니까 갑자기 삐삐거려.
예?
뭐야, 이거 정비하는 데도 있는데?
아, 나도 다음 턴에 정비해야 되겠다. 아,
아, 저 정비 아시면 정비하려고 그랬는데, 씨발. 운전 미스.
<laughs>
근데 바퀴가 부드러움으로 해야겠다. 이거 너무.
응, 부드러운 거 하니까 좋아. 나 부드러운 거 했는데.
아, 나 고통해놨더니 이거 드리프트가 안 되네.
나 단단함인데? 단단함.
<laughs> 단단함이.
나 단단함. 좋지.
역시 나라.
뭐든 단단한 게 좋지.
아니지, 때로는 부드러운 남자, 어? 아이씨,
그건 너잖아. 난 나쁜 남자야.
오호.
어허.
생긴 거는 정은이 마냥 졸라 나쁜 남자같이 생기긴 했는데.
그런 쓰레기야.
<laughs>
왔다. 뭔 디스야, 대체.
아, 큰일 났다, 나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에헤헤헤헤.
와!
진짜 어디가.
정비 한번 해야겠다, 이거. 큰일 났다.
얘들아, 내 바퀴가 제 작동을 안 하는데?
<laughs>
아, 정비해야겠다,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씨발, 꼈다. 좆됐다, 이거.
<laughs>
아.
나도 그런 듯.
아, 씨.
빠이빠이. 힘을 아직 숨기고 있어.
아, 그래?
지금 숨겨봤자 뭐함. 계속 추월했어야지.
아니, 마지막에 갑자기 하늘로 높이 솟음, 갑자기.
<laughs> 이지랄.
인코스, 이야. 아,
안 되겠다. 야, 나 그냥 막자라고 살아야겠다, 막자.
<laughs>
막,
<laughs>
<laughs> 아니, 미친.
저 방법이 있었구나.
와, 야. 부드러우니까, 씨, 완전 극락인데?
그치, 부드러움 좋아, 이거.
기다려봐.
이게요. 순위도 극락임.
<laughs>
프리즈 극락.
아니, 왜 이렇게 멀리 갔어, 얘네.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거.
와, 누가 맵에서 반대로 가고 있어.
<laughs> 누굴까?
<laughs> 막자 좀.
어, 나 보인다. 잡을 수 있는 저를 기회야.
나 한 번 더 남았어.
그래서 뭐해? 거기서 뭐해?
큰일 났다!
거기서 뭐하냐?
아, 바퀴 다 터졌어. 어떡해.
뭐야, 바지락 왜 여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퀴가 터졌어.
바퀴가 없어, 바퀴가 없어, 바퀴가 없어.
나 갈게!
아, 데려가.
<laughs>
아니, 이 형 뒷바퀴가 둘 다 없어. <laughs> 오, 뭐야, 13,000원.
뭐야, 만들어 주는데?
아, 나 4,900원. 야, 또 하자, 이거. <laughs> 재밌다.
야미. 이거 말고 다른 거 있나, 다른 거?
응, 다른 거 찾아봐. 아, 돈 많이 주네.
아, 야스.
야, 진짜 배달의 민족이잖아, 이거. 차량 통행이 뭐야?
응?
모르겠어. 지명수배 켜져 있는데?
나 차량 통해 그거네. 다른 차들 도시에.
그래? 야, 근데 지금 맵 보면 저기 다른 차들 있을까?
음. 그러니까.
아, 그러네? <laughs> 뭐지? 야, 정력 있다, 정력.
<laughs> 야, 뭐야, 야, 다 똑같다, 뭐야.
정...
뭐, 나 왜 오슬레포츠야, 뭐야?
뭐, 오젤로 고추라고? <laughs>
예? 뭐라고요?
아니, 나 분명, 나 저걸로 이그노스로 했는데?
야, 하필 그 예쁘지 않아, 이거.
오히려 좋아.
차 어떠냐, 이거? 개 예쁘지 않나?
이분데? 아이씨, 안 꺼져. 안 꺼져. 아!
더블 킬.
어, 뭐야, 상했네? 안 돼!
와, 내가 둘 다 데려갔다, 내가.
아니, 근데 거기에 왜 나까지 같이 떨어진 거야.
아.
아, 돌아버리겠네. 아니, 원래 왼쪽 하나 보내고 오른쪽 하나 보내고 딱 이 생각이었는데. 야, 이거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으면은 이거 조금 더 빨라져. 아, 이 씨발로.
예?
오케이, 1등 제치겠습니다. 1등 한번 떨어뜨려.
야, 내 서고도 아까부터 약간. <laughs>
아니, 씨발, 나 왜 이래?
뒤에서 커피 마시면서 오나.
중간에 컴퓨터 파는 게 못 참은 거야.
야, 왜 나만 착장 이상하게 돼, 이거?
나도 삭제하긴 해.
이거 아까 컨트롤 시프트로 조절해야 돼.
아, 그래? 몰랐네.
아니, 그걸 알려줘야지, 개씨발.
<laughs> 아니, 알 줄 알았지. 안 꺼지나, 마.
이거 어떻게 조절해, 어떻게 조절해.
너, 뭐야, 이 새끼 안 꺼져?
조절하는 법 몰라, 이거. 컨트롤 C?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뭐, 복사라도 하시려고.
<laughs> 오, 컨트롤 C.
아니, 복사라도 하시려고요, 선생님?
근데 컨트롤 뭔데? 조작하는 거 뭔데, 공중에서.
아니, 시프트하고 컨트롤. 시프트 누르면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아, 시프트 컨트롤?
컨트롤 C.
거고,
어, 컨트롤 뭔데?
컨트롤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지. 위로 올리는 거야.
아, 확인. 아, 알려줬어야지, 뭐해.
아니, 씨발.
<laughs>
알려달라고 얘기를 안 했는데.
맞긴 해?
와, 나 한번 돈다. 야,
<laughs>
<laughs> 잘 잡아라.
왜 다 날라다녀.
어, 안 돼! 안 돼!
떨어졌어, 떨어졌어.
멈춰줘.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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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왜 여기서 스폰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내가 1등이다!
<laughs>
인생 역전 했다, 인생 역전.
안 돼, 씨발. 안 된다.
인생 역전! 인생 역전 가자!
우리 세 명이서 이렇게 흥미진진한데 뒤에 혼자.
야, 이거 공중에서 컨트롤 방법 알려줘서 고맙다. 그것 때문에 1등 한다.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뭔 소리야?
아, 저리 가라!
뭔 소리야? 왜 둘 다 날라가?
으아, 내가 더 늦게 멀리 못 날아갔어.
아, 나와요, 이게 뭐야?
어, 아니세요?
야야야! 야!
동시에?
뭐 이렇게 빨라, 이제.
<laughs>
어, 뭐야, 4등 됐어.
응?
와! 아이, 내가 1등이다! 내가 1등이다!
아따!
아, 끝났어?
어.
한 명 어디 갔어?
나갔는데 한 명?
근데 나 왜 야, 나 세 번 연속으로 나 근데 앞이에요, 난 왜?
나갔어. 내가 왜 맨날 뒤야? 씨발, 뒤야. 족같네, 진짜.
뭐야, 오베이 있었어?
아, 이거 내 개인차, 이거 개조 차량 있던데, 그냥?
나도 있는데, 오베이? 나도 왜 없어?
아,
근데 왜 이거 맵 왜 이렇게 단순해, 이게 끝이야?
아니, 이건 아니겠지. 뭐임, 이거? 아, 밑으로 내려가네, 이거.
오!
야호!
우와!
지린다.
오, 뭐야!
와, 지린다, 맵. 야, 뭐냐?
와, 뭐야, 와.
개잘 만들었다. 야, 이거 어디 개 무서운데, 이거?
오!
바뀌었다.
야!
뭐라고? 뭐라고?
점점 바퀴가 땅에 떨어지는데.
<laughs> 구르는데, 뒤에.
<laughs>
아, 차 왜 나 이거야? 나 스펙터 했는데.
아, 존나. 아,
<laughs> 뭐야, 이건 또.
<laughs>
뭐야, 이건.
아, 차 이상해. 나 이거 안 해. <laughs> 차 왜 이래, 씨.
아, 존나 웃기네. 구르는 게.
천장 붙어야 돼, 천장.
또 골랐네.
어, 씨발.
아, 뭐야, 아, 뭐해.
이렇게 하는 거 아님?
아니, 근데 이거 아까부터 자꾸, 이거 점점 바퀴가 땅에 떨어져요.
아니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밑으로 간다. 나 밑으로.
아니, 뭐해, 저기서.
앞으로 가. 야, 나 밀어줘. 가오나 밀어줘.
영차!
그렇지. <laughs> 가나 너의 인생 있잖아, 이게. 야, 나 못 가. 나 못 가.
나도 못 가, 못 가, 나도 못 가. 아, 내 학교 가야 되네. <laughs>
아하, 젖박았다.
아, 나 그냥 1교시만 하고 아프다고 조퇴할 생각이긴 해.
기분 좋다. 아우씨.
아니, 몇 개가 있는 거야, 뭐야. 뭐야, 씨발.
안 돼.
위아래를 박아.
빼가는 걸로.
응.
100으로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아, 토 나올 것 같네. 재밌었습니다.
아, 힘들다.